와, 연예인 보는 기분이야.
아.
음. 어, 졸려. 두 시간 잤는데도 피곤하다. 평균 수면 시간 채웠는데. 방송국 가면 국장님 먼저 인사드리지 않을까? 그래서 빈손으로 가기 좀 그래서 이거 다 오백 샀어. 먹. 한 번만 봐줘요. 윱다. 안녕하세요, 윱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비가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춘천 엠비씨에 왔습니다. 오늘 저의 컨텐츠는 엠비씨 방송국님들은 과연 뭘 먹고 사는지 오늘 제가 엠비씨 방송국 한번 쳐들어가 볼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엠비씨 온 적 있어? 님들 엠비씨 온 적 있냐고. 지리지? 한반도 평화 중심 춘천 엠비씨. 야, 내가 이런 엠비씨에 올 수 있는 어? 어? 짬밥이 좀 된단 말이야. 와, 겁나 예쁘다. 와, view 죽이는데요? 회사가 좋으니까 view도 복지가 달라. 와, 미쳤다. 와, 와, 너무 예쁘다. 얘 여기서 커피 한 잔 때리면은 장난 없겠는데? 대박. 어, 이런데 막 커플들이 와가지고 하트 좀 쑤셔대면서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런 거 하트 이렇게 하면서 사진 찍고 그러지 않냐? 나 오늘 방송국 온다고 아우불이라고 엄마의 소중한 애기를 준 구디백. 보임? 쪽팔리니까 뭐 안 하려고 했는데 나 오늘 구디백 들음. 준 거 아니고 빌려준. 어, 작가님이다. 아, 네, 작가님 바로 이, 이 문 앞으로 갈게. 여기 무슨 핫. 와, 작가님이다.
왜, 왜 양손을 이렇게 무겁게 오셨어요?
아이고, 아, 나 못 들어가겠어. 야, 내가 이런 엠비씨에 올 수 있는 짬밥이 좀 된단 말이야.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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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냈어. 숨도 못 쉬겠어요. 저 들어가면.
아프리카의 자유예요.
안녕하세요, 국장님.
아, 소유비 씨.
오랜만이에요. <laughs>
여기 나의 홈그라운드야.
아, 그 힐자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나 주려고, 나 주려고.
아, 맞아요. 되게 먼저 챙기시네.
남, 아, 아, 그러니까 남영화 이거 얼마짜리나?
나 먼저 챙겨주면 안 돼요? 아, 왜 여기서부터 가격을 또 따져요, 국장님. 국장님실 따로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어, 정말 방송국 돈 없는 거 아니죠?
없어요. 나는 그럼요.
어, 안녕하세요.
Soyoubi 씨 저번에 얘기했던 먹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전 아나운서입니다.
진짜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한번 먹방 한번 하실래 같이?
그럼 내가 너무 꿀리잖아요. 방송국 카메라는 더욱 못생기게 나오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눌린 호떡 같았어요.
방...
나 왜 그래? 나 부끄럽다 정말. <laughs> 오늘 오늘 메뉴 뭐예요? 저 메뉴 모르고 왔어요.
내 메뉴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알고 가면은 있잖아.
네. 아, 진짜 설레는 마음으로. 맞아. 아, 역시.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방송국 놈들은 뭘 먹고 사나.
맞아요.
아프리카예요.
아, 네네. <laughs> 네, 라이브였었는데요?
아, 아 진짜 아프리카요? 와, 대, 와, 생나였어.
아, 네.
싸주시면 뭐 하시는
충격.
이따가 쏘시면 리액션도 하고
식당에서요?
우리 구내식당에서 리액션을?
아, 괜찮으시겠어요? 나는 관종이라서 그런 거 신경 안 써. 방송 이 년 하면은 주위 시선 신경 써 않아요. 난 신경 안 써요.
사장님한테 오늘 한번 드리게 그러지.
방송국 사장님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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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방송국도 사장님이 계세요?
그럼 뭐가 뭐가 있어야죠? 뭐가 뭐가 있죠?
진짜요?
사장님이 없으면.
아, 나 진짜? 아, 나 몰라가지고. 아. 와. 안녕하세요.
예, 편안하게.
와, 메뉴 한 번씩만 찍어도 돼요? 와, 바빠. 갈비찜이에요? 급식에 갈비찜을 줘요? 그것도 내가 푸는 만큼? 동그랑땡도 있어. 어, 오징어찜 맛있겠다. 수박, 롤케이크 두 종류, 떡까지 미쳤다. 아, 진짜 찍어도 돼요? 어, 너무 부끄럽다. 어, 걱정 마세요. 갈비찜 제가 다 안 가져갈 거예요.
네? 모르겠어요, 이거.
잘 먹겠습니다. 리필도 돼요? 야, 리필 되는 것 같아. 야, 여기서 이따가 베루트를 쳐야 유튜브 각이 좀 나오겠다. 음, 정도 먹어보자. 오징어. 안녕하세요. 음, 너무 맛있다. 나 엠비씨 취직시켜주고 싶으면 안 돼? 최저 월급 받을 테니까 취직하고 싶어. 어, 갈비찜 더 생겼는데? 나 나 왜 이렇게 더럽게 먹었니? 국장님!
저희 사장님은 밥 남기는 거 제일 싫어하세요.
그럼 절 제일 예뻐하시겠네요? 쟤는
근데 그렇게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어째 살도 안 찌고 날씬해.
아니에요. 저도 살쪄요. 사장님 미역국 많이 주시면 안 돼요?
그렇게 많이 먹고 어떻게
빨리 가자. 나 이제 쓰리잡을 좀 뛰어야겠어. 땜빵이라도 먹고 살기 힘든데 장사 안 된다고 다방. 애들 월급 주려면 배로 뛰어야 돼. 기상청 아나운서는 안 될 것 같아. 내 목소리 자체가 내 목소리로 날씨 알려주면은 아, 나 같아도 좋겠어. 아, 잘 먹었다. 내가 맨 마지막에 나가네. 가자. 방송국 놈들 사무실로. 레고레고레고. 어디 가야 돼요 이제 국장님?
집에 가야지.
이제 끝났어요?
라디오 생방송 하는 데 가보지?
오, 데려가 주시면 안 돼? 혼자는 못 가겠는데. 아, 맞다. 와, 근데 그거 뭐예요? 와, 엠비씨 마스크 완전 간지 쌈뽕나. 저도 이거 주시면 안 돼요? 비... 야, 엠비씨 마스크 진짜 완전 탐난다. 많이 안 줄 것 같아. 저것도 예산이야. 여기 예산 궁핍하거든.
아니고 무슨
저기 유, 유튜브 아프리카로 가니까 방송사에 들어오는 돈이 없는 거야.
다 풍선 사다가 다 돈이에요.
아, 그걸 그렇게 하신다고요? 아니, 그러면 방송국에서 재밌는 프로그램 만드는.
아니, 우리도 아프리카처럼 하고 싶은데
예.
걸려.
아프리카처럼 하면은 우리는 방송심의위원회에서 바로 들어와.
<laughs>
요게 욕 비슷한 것도 안 되고 고, 고급지면서도 재밌게 만들어야 하니 이 그게 어려운 거지.
아. 나는 저 방송 나올 때마다 맨날 쌈마이 단어밖에 안 써서 다 편집당했구나. 찍긴 진짜 한 세네 시간씩 찍으죠. 나가는 게 팔 분이라서 이게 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르지 방송국 하시는 분들이 이게 이렇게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정오의 희망 칸 중이에요?
급 구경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인 보는 기분이야. 실물이 더, 실물 완전 잘생기셨다. 좋은 방송 되세요. 아, 재밌었다. 이면 충분해요, 충분해. 우리는 진짜 뜻깊은 거 본 거야. 어딜 이런 분들이 방송국을 견학 가겠어. 초등학생들 견학 장소도 아니고.
따라오면 다, 보, 다 보여주는데 편한데.
아, 그래? 아, 진짜요? 아, 그렇게 말하면 레어성이 없잖아요. 자, 여러분 엠비씨 구경 다들 재밌으셨나요? 아, 다음번에 올 때는 지문인식을 내 지문으로 찍고 밥 먹는 걸로 채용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네. <laughs>